거룩하신 주님, 감사하고 찬양드립니다. 새 달을 주시고 또 첫 주일로 주님 앞에 예배하며 찬양합니다. 오늘도 택한 백성으로 부르시고, 부르시고 구속하여 주를 노래하며 송축합니다. 이제도 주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이 자리에 주인 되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선포되는 말씀으로 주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그 진리 가운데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어떠한 어려움이 있든지 어떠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 에, 고통이 있든지 오늘도 말씀으로 그 모든 것을 이기게 하여 주옵시고 말씀이신 예수로 함께 승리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치유하심과 회복케 하심이 이 시간 모두에게 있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부족한 종을 붙들어 주시고 오직 주의 성령이 인도하시고 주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한번 따라합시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루라. 어, 여러분은 예, 언제 처음 교회에 나오셨습니까? 처음 예수님을 믿을 때 여러분은 어떤 기대를 갖고 어, 믿으셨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 복잡한 세상에서 예, 마음의 평안을 얻고자 예수님을 어, 믿었다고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삶이 너무 고단하고 외로울 때 믿음 좋은 분들을 만나면 위로와 격려를 받게 돼서 교회에 나왔다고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사업을 좀 잘해서 하나님의 도움으로 많은 사람을 돕고 싶다고 그렇게도 말합니다. 자, 여러 가지 다양한 이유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어, 교회에 나오는 것은 내 생애의 유익을 얻고자 함인 것입니다. 잘 살아보고자 함입니다. 하나님을 통해서 그리고 교회를 통해서 뭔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것을 이루어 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 자, 그런데 초대교회의 상황은 아주 달랐습니다. 어, 당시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자체가 생애에 엄청난 그런 고통이었습니다. 자, 오늘 그 본문 보면은 일 절의 말씀에 한번 다시 한번 읽을까요? 야고보서 일 장 일 절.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그랬습니다. 여기 보니까 흩어져 있는 이런 표현이 있는데, 흩어져 있는. 자, 그 시대에 예수님을 믿으면 가정에서 축출을 당했습니다. 또 예수님을 믿으면 직장에서 쫓겨났습니다. 또 예수님을 믿으면 고향을 떠나야 했습니다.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런 연고로 인해서 예루살렘에서 유대로, 또 유대에서 사마리아로, 또 사마리아에서 전 세계로 흩어져야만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 밝혀지면 로마 군병이 체포하고 구금하였습니다. 신자들은 그 유명한 원형 경기장에서 사자의 밥으로 내 던져졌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태양을 보고 살 수가 없었습니다. 지하 카타콤에 숨어 들어갔습니다. 자, 오늘날 터키 반도 동부에 가면 유명한 갑바도기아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저도 그 터키의 그 에포를 갖다가 가봤습니다만, 그 당시에 성도들이 그 지하 그 시면에 산중으로 들어가서 석회암의 그 암반을 지하 십 층까지 파고 들어갔습니다. 예. 그곳에 신학교도 세우고 예배당도 세우고 무덤도 만들고 또 식당도 만들어서 사백여 년 동안 약 십사 대에 걸쳐서 태양을 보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서양 역사에 보면 로마 제국 시대에 십 대의 박해가 등장합니다. 이 십 대 박해 시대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 중 지도자만 잡아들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인망 어선으로 작은 물고기를 다 잡아들이듯이 그리스도인들은 모조리 체포해서 처형하는 등 아주 피비린내 나는 핍박을 했던 시대였었습니다. 자, 이 엄청난 시련의 때에 예수님의 그 친동생인 야고보는 분연히 펜을 들고 흩어진 백성들에게 위로와 격려의 서신을 쓰게 된 겁니다. 자, 야고보는 핍박을 받고 흩어진 백성들을 보면서 단지 몇 마디의 위로의 말로 그들을, 그들의 생애를 도울 수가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자, 야고보 사도는 말합니다. 오늘 이 절에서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예? 여러분 생애 속에서 시험을 당할 때, 또 시련과 또 핍박이 올 때, 또 고통과 고난이 있을 때 도무지 같이 일할 수 없는 만큼 힘든 성격의 사람들과 함께 사역을 해야만 할 때, 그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야고보는 그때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인내란 헬라어는 그 휘포모네라고 되어 있습니다. 휘포모네. 그래서 이는 아래서 견뎌낸다, 무엇 아래서 견뎌낸다 것을 말합니다. 자, 까다로운 상사 밑에서 견뎌내는 것이며, 또 내 힘으로 쉽게 극복할 수 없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 견뎌내는 것을 말합니다. 예.
자, 우리 중에 누가 나만큼 인내심이 강한 사람이 있습니까? 라고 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예. 아무도 그렇게 말 못합니다. 예. 자, 그런 것은, 예, 우리 안에 이 위대한 인내심을 길러주시기 위하여 고통과, 예, 아픔을 감내하는 다양한 상황을 연출해 주심을, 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내일 출근하시면 집, 사, 회사에 가서 또 일터에 가서, 예, 여러분과 성격이 다른 사람들, 또 의사소통의 방식이 다른 사람들, 또 생활 태도가 달라서 도무지 같이 할 수 없는 사람들, 예, 그런 사람들을, 예, 여러분이, 예, 만날 것입니다. 예. 왜 그런 사람을 내 곁에 주시는 것일까? 예. 왜 내 인생에 고난과 환난이 있는 것일까? 예. 자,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견뎌내고 이 고난과 환난을 견뎌냄을 통해서 우리 안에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인격을 만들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자, 주님께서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종종 우리는, 예, 이런 고백을 하지요. 우리가 짧은 인생 살면서 꼭 그렇게 인내를 이루어야만 하는가, 예, 의문을 갖기도 합니다. 또 화가 치밀어 오르면 화도 터뜨려 하고 신경질이 나면 신경질을 부리면서 살면 좀 어떤가, 예, 주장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자, 과연 우리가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야 하는 그런 진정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 과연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서 우리에게 득이 될 것이 무엇이 있는 것입니까? 자, 오늘 본문 사 절에 그 답을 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한번 사 절을 읽겠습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여기서 구비하다, 예, 구비하다는 그런, 예, 원어의 뜻은 부분 부분이 온전히 완전해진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 예, 장비를 완전히, 예, 갖췄다는 것을 말합니다. 예. 자, 이 단어가 군사적인 용어로 쓰일 때는 전쟁을 앞둔 군사가 투구를 쓰고 또 흉배를 붙이고 군화를 신고 방패를 들고 상대방을 무찌를 수 있는 그러한 창을 들고 전투태세를 완전히 갖췄음을 의미합니다. 자, 우리가 언제 인격적인 면에서 온전해질 수 있겠습니까? 자, 인내를 온전히 이룰 때 온전해질 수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인생은 누구도 환난과 고통을 즐거이 자처하지 않습니다.
또한 조선시대 양반들은 복의 개념을 이렇게 성경적인 개념으로 이해하지 않았습니다. 자, 유교에서는 다섯 가지 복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첫째는 장수하는 것, 예, 둘째는 이제 그 부, 수부, 예, 부가, 예, 돈이 많은 것. 그 다음에 셋째는 건강한 것. 그 다음에 넷째는 이제 그 유호덕, 예, 그 덕을 쌓는 것. 그 마지막에는 고정명, 예, 그, 그 수를 잘 평안하게 이제 끝나고 이 땅을 떠나는 것입니다. 자, 명대로 살다가 편안하게 죽는 것인데, 자, 이 오복만 가지고서 인격이 완성됩니까? 예, 그렇지 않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 속에 여러 가지 시험거리를 주십니다. 아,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격을 온전히 완성하기 위해서 시련을 주실 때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말씀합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인격을 닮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자, 두 번째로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고 말씀하실까요? 자, 인내를 온전히 이룰 때 생명의 면류관이 예비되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그 십이 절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예, 같이 읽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예. 자, 여기서 시련을 견뎌내는 이랬습니다. 신디어, 견디어, 시련을 견뎌내는. 예. 자, 이 단어는 제련소에서 썼던 용어입니다. 예. 자, 산속 깊은 곳에서 원광석을 캐냈습니다. 자, 그곳에는 예, 철이 있고 금이 있, 있습니다. 자, 원광석에 붙은 금을 그대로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예. 원광석을 이천 도 이상의 불가마에 집어넣어서 불순물이 제거되고 순도 높은 순금을 정련해냅니다. 자, 우리가 시련을 견뎌낼 때 우리 마음속에 있는 불순한 생각들이 정리되고 제거됩니다. 그래서 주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면류관, 썩지 않은 면류관, 또 영생의 면류관을 예비해 주십니다. 아멘. 예. 주기철 목사님은 신사참배를 거절했습니다. 천황숭배를 거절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신이 될 수 없다고 믿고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한 분을 섬기기로 작정하기 때문입니다.
자, 이 일로 주기철 목사님은 일본 형사에 의해서 체포됐고 또 모진 고문을 당했습니다. 일본 형사는 주기철 목사님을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아 놓고 채찍질을 했을 뿐만 아니라 전기 고문을 하고 물에 고춧가루를 타서 콧속에 집어 넣기까지 했습니다. 손톱 사이에 대나무 그 비늘을 쑤셔 넣기도 했습니다. 또 널판지에 쇠꼬챙이를 박아서 고문을 가했습니다. 자, 사람이 참 잔인하지요. 예. 주 목사님은 너무 고통이 커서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오늘 차라리 제 생명을 거두어 주옵소서. 그런데 어느 날 일본 형사가 주기철 목사님을 거꾸로 매달아서 망치로 발바닥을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발이 퉁퉁 부어올랐습니다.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밤 지하 감옥에서 신음 속에서 사정을, 사경을 헤매다가 주님을 만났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이 만났던 주님은 골고다 언덕에서 피를 흘리시면서 걸어가시는 주님이셨습니다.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옮길 때마다 피가 흥건하게 바닥에 흘러내렸습니다. 자, 그때 주 목사님은 주님의 음성을 들었고 자신의 의식이 몸 안에 있는지 몸 밖에 있는지 이곳이 지상인지 천상인지 구별할 수 없는 상황에서 주님께 고백하셨다고 합니다. 주님, 주님이 가신 길이 십자가의 길이온데 제가 어찌 그 길을 피하겠습니까? 베드로 사도는 거꾸로 십자가에 매달려 죽기까지 했는데 이 미천한 종도 주님 가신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그날 밤 주 목사님은 감사와 감격의 눈물로 하나님께 고백 기도를 올렸다고 합니다. 자, 우리 선조들은 이 엄청난 시련을 견뎌내면서 하나님으로부터의 약속을 받은 것입니다. 생명의 면류관을 약속받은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지상에서 믿음으로 인내할 때 주님께서 진정 축복받는 인생을 만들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에, 예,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 한번 같이 읽을까요? 보라, 인내하는 자가 우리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의 결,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아멘. 자, 누가 복되다고 말씀합니까? 예, 인내하는 자가 축복받은 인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자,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예, 너는 너의 고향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말씀을 들었습니다. 즉시 순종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순종의 과정에서 두 가지 약속을 계속적으로 보장받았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아브라함 몸에서 날 자가 아브라함의 가문의 상속자가 될 것이고 그를 통해서 천하 만민에게 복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자, 하지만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의 부름을 받고 구십구 세가 될 때까지 아들을 얻지 못했습니다. 이십오 년이 되었을 때에 하나님은 드디어 이삭을 주셨습니다. 자, 이 긴 세월을 견뎌낸 아브라함, 아브라함을 향해서 히브리 기자는 이렇게 말씀을 우리에게 적고 밝혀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에 한번 같이 읽을까요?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아멘. 참는 자가 복된 인생입니다. 아멘. 예. 자, 인내할 때 받는 복이 있습니다. 인내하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이제 인내하면 승리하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예. 자, 보편적인 인생들은 무슨 문제가 발생하면 내 뜻대로 일이 안 되면, 예, 또 갑자기 당황스러운 일을 만나면, 또 시련과 고난에 처하면, 나와 너무 다른 사람이 나를 괴롭게 하면은, 예, 흥분합니다. 분노합니다. 또 과격해집니다. 예. 분노하면, 예, 날카로운 감정을, 예, 다스릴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판단이 흐려지고 극단적인 행동을 하게 되고 파괴적이 됩니다. 예, 과격한 분노는 절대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더 많은 문제를 야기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주님께서 잠언서 십육 장 삼십이 절에 말씀을 우리에게 이렇게 밝혀주셨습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아멘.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예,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아멘. 자, 영국의 유명한 정치인 중에 윌리엄 윌버포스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자, 영국은 십구 세기 초반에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알려져 있을 당시에 전 세계에 엄청난 식민지를 갖고 있었습니다. 전 세계 모든 대륙에 전진 기지를 가지고 있었던 그 대영제국의 유용을 자랑했던 그때 놀랍게도 영국의 모든 국부의 삼분의 일은 노예 무역에서 나왔습니다. 예컨대 연간 백조 원의 국민소득이었다면 이 중에 삼십삼조 원이 노예를 사고 파는 곳에서 나온 것입니다. 자, 당시 영국에서는 노예 상선을 한 척 보유하면 거부가 됐습니다. 자, 그 당시 거의 모든 정치인들과 정, 경제인들이 노예 무역에 가담했습니다. 자, 윌리엄 윌버포스가 스물한 살 되었을 때 이 비참한 현실을 목도하면서 인간이 인간을 사고 팔면서 돈을 버는 반인륜적인 그런 범죄를 보면서 그는 하나님 앞에 결심을 했습니다. 하나님, 신사의 나라 영국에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을 노예로 사고 파는 이 일만은 반드시 금지되어야 합니다. 이 일에 이 몸을 사용해 주시옵소서. 그는 스물한 살 때에 국회의원에 도전합니다. 매년 노예 무역 폐지 법안을 상정하고 의원들을 한 사람씩 끈질기게 설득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그를 따르는 인원이 절대적으로 열세였습니다. 인간의 죄성은 끈질깁니다. 인간의 욕망이라는 것이 그렇게 쉽게 풀리는 것이 아니, 아닌 것입니다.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노예 무역이 재벌로 가는 지름길이었고 국가를 융성하게 하는 길이었기 때문에 정치인들과 경제인들의 설득이 아주 어려웠습니다. 자, 무려 열한 번째 법안이 폐기됐고 열두 번째 법안이 상정된 천팔백칠 년도에 이르러 통과됩니다. 자, 드디어 영국령에 속한 전 세계 모든 지역에서 노예 무역은 불법이 됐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노예제도는 살아있었습니다. 다시 그가 노예제도를 폐지 법안을 제출합니다. 칠십사 세에, 칠십사 세에 이르러서 그가 눈 감기 삼 일 전에 영국 국회에서 노예제도를 불법화하는 법안이 드디어 통과됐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그는 편안한 마음으로 천국에 입성하게 됐습니다. 자, 윌리엄 윌버포스는 반인륜적인 범죄 앞에 단지 분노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흥분하지 않았습니다. 냉철하게 판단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내 한 몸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하면서 그는 한평생 이 불법과 싸웠고 결국 이 인내의 싸움을 통해서 아름다운 결실을 맺게 된 것입니다. 자, 인내하는 인생이 결국 승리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예. 아, 인내는 소중합니다. 예, 인내할 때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내가 쉽습니까? 내가 분노할 때, 내가 고난당할 때, 내가 핍박당할 때, 내가 너무너무 억울할 때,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을 때 인내가 쉽습니까? 어렵지요. 예, 어떻게 인내할 수 있을까요? 자, 히브리서 자, 십이 장 이 절에 우리가 그 진리를 깨닫게 되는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우리의 시선을 예수님께 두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을 배우는 것을 인생의 목표로 삼는 겁니다. 아멘. 예. 자, 예수님은 어떤 생애를 사셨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신 전체를 내주셨습니다. 묵묵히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자, 인생들의 비난에 반응하지 않으셨습니다. 변명하지 않으셨습니다. 또 자신이 창조한 비, 미처, 비천하고 죄 많은 인생들에 의해 채찍을 맞으시고 침매칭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결코 억울해하지 않으셨습니다. 온전히 죽기까지 감당하셨습니다. 자, 예수님은 제자들을 훈련하실 때 제자들은 그렇게 훌륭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아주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베드로는 다혈질이었습니다. 여기저기 일마다 때마다 나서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책망도 받았고 실수도 있었습니다. 자, 요한과 야고보는 어찌나 분노를 자주 터뜨렸던지 별명이 우리의 아들들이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머리는 뛰어나서 계산은 빨랐지만 그가 은전 몇 푼을 인해서 자기 스승을 팔아넘긴 배신자였습니다. 도마는 마지막까지 예수님을 의심했습니다. 자, 예수님은 제자들을 평가한 후에 함량이 미달된다고 해서 핀셋으로 골라내지 않으셨습니다. 끝까지 품고 사랑하셨습니다. 끝까지 인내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바라보고 예수님을 배울 때 우리의 생애에서도 내가 이룰 수 없는 위대한 인내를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자, 영혼을 위한 닭고기 수프라는 그런 책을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읽는데, 자, 그 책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깁스라는 의사 선생이 있었습니다. 그는 나무 심기를 참 좋아했습니다. 그는 나무를 심으면 절대로 물을 못 주게 했습니다. 열 그루를 심으면 서너 그루가 물이 없어 죽었습니다. 그래도 물을 못 주게 했습니다. 나무를 심으면 신문지를 말아서 아침마다 툭툭 치고 다녔습니다.
에, 매맞고 흔들려야 고난을 이겨낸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십오 년이 지나서 예, 놀랄만한 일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깁스라는 의사가 기른 나무들을 뽑아보면 다른 나무보다 뿌리가 두 배, 세 배씩 더 깊이 내려간 것이었습니다. 예, 창공을 향해서 힘있게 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그날 이후로 주님, 제 아이들이 고난을 겪지 않게 하옵소서라는 기도를 멈췄다고 합니다. 예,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 우리가 시련과 고난을 만날 때 주님을, 주님은 기뻐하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기쁘게 여기라. 내가 절대로 기뻐할 수 없기 때문에, 슬퍼할 수 없기 때문에 기쁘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생각을 바꾸라는 것입니다. 생각을 전환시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시련과 고난이 어떤 이유로 어디서 왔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바라보시고 예수님의 인내를 우리가 우리 속에 이룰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인내를 온전히 이룰 때 인격이 성숙해지고 또 생명의 면류관에 참여하게 되고 축복된 인생, 승리하는 인생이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주님, 우리는 참으로 예기치 못한 일을 만나고 그래서 참 힘들어하고 또 억울해도 하고 아파도 하고 괴로워도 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가 힘들 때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그 인내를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나로 인하여 못 참지만 주님이 참으셨기에 내 속에 계신 주의 성령을 쫓아 우리도 또 참고 참아 그리스도의 인격을 이루게 하여 주옵시고, 그리고 진정 우리 하나님께서 쓰는 종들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생명의 면류관에 참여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또 축복된 인생, 어떤 일에도 하나님이 그 일을 맡긴 일에 승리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